창세기 4장 16절에서 17절. 가인이 여호와 앞을 떠나서 에덴 동쪽 놋 땅에 거주하더니 아내와 동침하매 그가 임신하여 에녹을 낳은지라. 가인이 성을 쌓고 그의 아들의 이름으로 성을 이름하여 에녹이라 하니라. 가인이 놋 땅에 거주하며 그 땅 사람의 여자와 결혼하고 자식을 낳았다. 그리고 그 땅에서 성을 쌓고 그 성의 이름을 아들의 이름인 에녹으로 정했다는 이야기다. 이제 더 이상 놋 땅에 사는 다른 사람들의 존재에 대해 질문할 필요는 없어 보인다. 당시에 아담과 하와와 가인 외에도 지구상에는 사람들이 많이 존재했다는 것에 대해 거부감을 가지지 않아도 되겠다. 가인이 성을 쌓고 그의 아들의 이름으로 성을 이름하여 에녹이라 하니라. 하나님께서 가인에게 벌을 내리실 때 땅에서 피하며 유리하는 자가 될 것이라고 하셨는데 이 본문에서는 가인이 성을 쌓았다고 한다. 성을 쌓는다는 것은 안정된 정착지를 구축한다는 것으로서 이는 하나님의 징계 내용과 가인의 삶이 서로 일관되지 않게 보일 수 있겠다. 하지만 이 부분을 좀 더 생각해 보면 가인이 하나님을 떠나서 어떤 숙명적인 상황에 노정되는지를 보게 된다. 가인은 이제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지 않는 인생길을 걸어야 한다. 그러므로 스스로의 안전을 스스로의 힘으로 지켜내야 하는 운명에 처하게 되었다. 주변에는 늘 적들이 있다. 전쟁과 약탈은 가인에게 상시적인 상황이 됐다. 그래서 자기와 가족을 보호하기 위한 성을 스스로 쌓아야 한다. 전에는 하나님께서 친히 난공불락의 성이 되어 주셨지만 이제는 자신이 성을 쌓아야 한다. 그 아들의 이름으로 성의 이름을 지었다는 데서 가인이 품고 있었던 두 마음이 엿보인다. 힘들게 쌓은 성을 아들에게 물려준다는 허세와 그 성에서 아들이 정착하며 살 수 있기를 바라는 불안한 소망이다. 이는 그만큼 그가 처한 상황이 평안하지 않았다는 반증이겠다. 그러나 성을 쌓았다고 해서 그의 소망대로 정착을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다. 빼앗기고 무너지고 그래서 도피하고 유리하다가 또 성을 쌓아야 하는 삶의 연속일 수밖에 없다. 사람이 성을 쌓는다고 해서 도피하고 유리하는 삶의 종지부가 찍히는 것이 아닌 것이다. 비록 표는 받아서 목숨은 부지하겠지만 불안하고 쉼이 없는 인생은 그 끝이 없다. 여호와의 면전에서 떠나 그의 보호 아래 있지 않는 인생의 삶은 그렇다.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 있음이 헛되도다. 시편 127편 1절. 창세기 4장 18절에서 22절. 에녹이 이랏을 낳고 이랏은 머후야엘을 낳고 머후야엘은 므드사엘을 낳고 므드사엘은 라멕을 낳았더라. 라멕이 두 아내를 맞이하였으니 하나의 이름은 아다요 하나의 이름은 실라였더라. 아다는 야발을 낳았으니 그는 장막에 거주하며 가축을 치는 자의 조상이 되었고 그의 아우의 이름은 유발이니 그는 수금과 퉁소를 잡는 모든 자의 조상이 되었으며 실라는 두발가인을 낳았으니 그는 구리와 쇠로 여러 가지 기구를 만드는 자요 두발가인의 누이는 나아마였더라. 가인의 자손들에게서 창의적인 재능들이 보인다. 야발이 인류 최초로 유목이라는 새로운 산업을 시작한 것과 유발이 인류 최초로 악기를 만든 것이 그렇다. 그리고 두발가인은 아마 청동기 시대에서 철기 시대로 넘어가는 과도기에 청동과 철제 기구의 장인으로서 두각을 드러냈던 것 같다. 나아마는 아름다움이라는 뜻의 이름이라고 한다. 이 자손들의 이름이 의미하는 바와 그 세상적인 업적을 통하여 볼 때 성경은 이들이 세상적인 부와 쾌락과 전쟁 그리고 육체적인 아름다움을 추구하며 하나님과 관계없는 삶을 살았다는 것을 시사하고 있다고 보인다. 창세기 4장 23절에서 24절. 라멕이 아내들에게 이르되 아다와 실라여 내 목소리를 들어라. 라멕의 아내들이여 내 말을 들어라. 나의 상처로 말미암아 내가 사람을 죽였고 나의 상함으로 말미암아 소년을 죽였도다. 가인을 위하여는 벌이 7배일진데 라멕을 위하여는 벌이 77배이리로다 하였더라. 가인의 죄는 그 후손인 라멕을 통하여 더욱 악한 열매가 맺히게 되는 것을 보여주고 있다. 라멕은 자기 자신이 세상의 중심이다. 나의 아내, 나의 말, 나의 복수, 그리고 나의 원칙 등등. 말하자면 자기 자신이 세상의 중심이요 왕이라는 것이다. 심지어 하나님께서 정하신 징벌보다 자기는 10배 이상의 징벌을 정했다고 떠벌리고 있다. 이는 자기가 하나님보다 더 높이 있다는 교만이다.
자신의 세상적인 성취와 함께 그 악한 열매가 만개한 상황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다. 슬프게도 오늘 우리 주변에도 이런 사람들이 아주 많이 있다. 심지어 이런 사람들이 세상적으로 아주 성공적인 삶을 살고 있는 경우가 흔하다. 대중들은 그저 그들의 성공을 칭송하고 부러워하며 본받고자 한다. 그런데 성도들도 그런 성공들을 보면서 마음의 중심이 흔들리곤 한다. 일면 자연스러운 현상이긴 하지만 우리가 늘 믿음의 시험대 앞에 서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한다. 그리고 가인의 계보는 이것으로 끝이다. 이는 성경이 더 이상 가인의 후손들에 대해 관심이 없다는 의미이겠다. 성경의 관심은 흙이 아니기 때문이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로마서 12장 2절. 창세기 4장 25절에서 26절. 아담이 다시 자기 아내와 동침하매 그가 아들을 낳아 그의 이름을 셋이라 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이 내게 가인이 죽인 아벨 대신에 다른 씨를 주셨다 함이며 셋도 아들을 낳고 그의 이름을 에노스라 하였으며 그때의 사람들이 비로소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셋이라는 이름은 하나님이 아벨 대신 다른 자손을 주셨다는 뜻이라고 말하고 있다. 아들의 이름을 이런 의미로 짓는다는 것은 이 아들이 뭔가 대체적인 존재라는 느낌을 주는 것으로 이 부분이 좀 부자연스러운 일면이 있다. 하지만 이는 아담이 아벨의 죽음으로 인한 상처가 그만큼 컸다는 것을 보여주는 반증이라고 볼 수 있겠다. 셋의 출산으로 아담이 크게 위로받았다는 것이고 그 의미가 커서 아들의 이름을 그렇게 지은 것이라 이해된다. 성경은 아벨의 죽음과 관련하여 하나님의 심경은 충분히 느껴지게 기술하고 있는 반면 그 육신의 부모인 아담과 하와의 반응에 관해서는 전혀 언급이 없었다. 이 구절에 와서야 비로소 그것도 살짝 그 아들의 이름을 짓는 대목에서 그 심경이 어떠했는지를 엿보이게 하고 있을 따름이다. 이를 통해 우리가 알 수 있는 사실은 성경의 관점이 아담과 하와의 부모됨보다 하나님의 부모 되심을 더 우선하고 있다는 것이다. 이는 또한 이 땅에서도 하나님께서 친히 아담과 하와와 그 후손들의 부모가 되셔서 그들과 함께 하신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으로 생각된다.
아벨을 통해서 이어가려던 믿음의 계보가 무산된 후 하나님은 다시 셋을 통하여 믿음의 후손을 이어가게 하신다. 그 아들의 이름을 에노스라고 지었으며 사람들이 비로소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에노스는 그 의미가 고통 가운데 있는 사람이라는 뜻이라고 한다. 이것은 앞절에서 가인의 후손들의 이름이 세상적인 추구와 관련된 이름인 것과 분명한 대조를 이룬다. 셋의 삶이 얼마나 고달팠으면 그 아들의 이름을 이렇게 지었을까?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는 말은 이들이 하나님께 호소하고 경배하며 하나님을 의지하였다는 의미이다. 이때부터 하나님의 호칭을 여호와로 부르기 시작했다는 의미가 아니다. 여호와 호칭은 하나님께서 출애굽 당시 모세에게 처음으로 계시하신다. 이 본문은 셋과 그 후손들이 세상 가운데서 부족하고 연약한 삶을 살았다는 것이고, 이에 비로소 그들이 하나님께 호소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으로 살기 시작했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이다. 말하자면 악한 가인의 후손들은 세상에서 명성을 떨치고 자신들의 힘과 재능을 자랑하며 살았던 반면 믿음의 후손인 셋의 후손은 세상 가운데서 연약하여 고통 가운데 살았다는 의미이며 그런 중에 여호와를 찾았다는 이야기다. 그리고 가인의 후손에 대하여 성경은 짧은 계보를 언급한 후 더 이상의 언급을 하지 않는다. 반면 셋의 후손은 그 계보가 노아와 아브라함과 다윗과 예수님으로 이어진다. 이 본문의 내용은 짧고 간단하다. 하지만 그 안에 담겨진 의미는 결코 그렇지 않다. 너를 인도하여 그 광대하고 위험한 광야, 곧 불뱀과 전갈이 있고 물이 없는 건조한 땅을 지나게 하셨으며 또 너를 위하여 단단한 반석에서 물을 내셨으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광야에서 네게 먹이셨나니 이는 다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마침내 네게 복을 주려 하심이었느니라. 신명기 8장 15절로 16절.